너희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으로 어두워졌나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1절, 22절, 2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도 알고 하나님의 은혜도 알고 또 하나님 사랑 속에서 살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다 미련하고 허망하게 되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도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시면서 한 가지 더 특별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너희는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에 보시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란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잘 아셨습니다. 430년 동안 종살이 하던 사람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홍해도 갈라주시고 쓴물도 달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지도 못하는 인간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매년 세 번 절기를 지켜라. 적어도 1년에 세 번은 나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절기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눈은 하나님보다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이 많고 또 이 세상 일어나는 일들 쳐다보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적고 보이는 세상 일에 더 관심이 많아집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는 전혀 관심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만 관심을 갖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 가운데 그래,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내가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말씀 귀담아 들으시고 절기를 지키시면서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다시 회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는데 절기가 뭐냐? 오늘은 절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절기를 알면 예수가 보인다 하는 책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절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안식일이나 주일을 지키는 것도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주일은 한 주에 한 번 지키는 날이지만 1년에 한 번 지키는 날이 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켰던 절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3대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꼭 무조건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가 무교병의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 말씀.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여기에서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하고 무교병을 먹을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교병이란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맛없는 빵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 달에 애굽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나온 날을 유월절을 기억하면서 맛없는 빵을 먹는 것이 무교절입니다. 그런데 하루만 지키고 마는 것이 아니라 7일 동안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누룩 없는 무교병, 맛없는 빵을 7일 동안 먹으면서 종살이 하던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되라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도 한 일주일 정도는 맛없는 빵만 먹으면서 지내다 보면 우리가 그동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매일 맛있는 음식만 먹는다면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일주일 동안 맛없는 빵만 먹다 보면 그동안 맛있는 거 먹었던 것이 감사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한 일주일 동안 굶으면서 금식하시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빨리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 한 일주일 동안 금식하고 나시면 우리 눈에서 감사의 눈물이 흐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맥추절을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맥이란 보리를 말합니다. 맥추절은 보리를 추수하고 나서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맥추절이라 부릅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에도 보리는 중요한 곡식이었습니다. 보리가 없었다면 아마 굶어 죽을 사람 많았을 것입니다. 보리 농사를 짓고 보리를 추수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아마 여러분 보리 농사를 해보신 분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보리 농사는 안 해보셨어도 보리밭을 밟아보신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찍 보리를 심어놓고 날씨가 추워지거나 서리가 오면 보리밭을 밟아줍니다. 보리의 연한 순이 얼어 죽지 않도록 땅에 밟아주는 것입니다. 보리는 1년 중 가장 먼저 수확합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열매를 수확한다 해서 초실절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또 보리를 추수한다 해서 맥추절이라고도 함께 부릅니다. 땅에서 나는 곡식 중에서 가장 먼저 거두는 곡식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맥추절 또는 초실절입니다. 이 맥추절이나 초실절은 유월절을 지난 후 7주간이 지나면 보리를 거두게 되는 날이 되기 때문에 7일씩 7주간이 지난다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절기가 몇 개 나왔습니까? 무교절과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과 초실절, 그리고 칠칠절까지 나왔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 혼동하시거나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매년 7월 첫째 주일을 맥추절로 지키도록 했습니다. 1년 중에 절반 6개월을 지나고 7월 달이 되는 첫 주일을 감사하며 지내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맥추절을 지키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맥추절을 잘 안 지키는 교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리 농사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기도 하고 보리 수확을 안 하는데 헌금만 강조한다 해서 맥추절을 아예 없애버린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도 맥추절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어떠십니까? 맥추절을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아님 안 지켜도 될 것 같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6절 뒷부분에 보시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을에 곡식을 다 거두고 나서 창고에 곡식을 저장하는 것을 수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년 내내 농사를 짓고 그것을 전부 수확해서 창고에 가득 넣어두었습니다. 이제 보기만 해도 배부릅니다. 안 먹어도 창고 안에 있는 곡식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고에 넣어 쌓아둔 곡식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들을 지키라는 것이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초막절이라고도 말합니다. 모든 곡식을 다 거두고 나서 할 일이 없습니다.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먹고 마시고 놀기 전에 아무것도 없는 광야나 사막에 가서 초막 하나 지어놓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살다 오라는 것입니다. 초막을 지어놓고 사막에서 고생 좀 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철이 안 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 군대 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군대 가서 고생해야 철들어 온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대가 아니라 광야나 사막으로 가서 살아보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줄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초막절을 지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절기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날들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런 절기를 지키고 자손 대대에 물려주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절기를 자녀들에게도 물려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 절기를 지키라 하시고 절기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큰 복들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에 보시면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를 보호하시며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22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나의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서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서 대적이 될지라. 이 말씀은 모든 대적들에게서 너를 승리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계속해서 25절에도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양식과 물의 보장을 해주시면서 병을 제거해 주시겠다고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들 모두 축복의 말씀드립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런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감사를 많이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 40일을 있었습니다. 그동안 율법의 자세한 내용들과 하나님의 집 성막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25장 1절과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해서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금과 은과 놋과 염소털과 양의 가죽과 나무와 기름도 받아서 하나님의 전 성소를 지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는 양식대로 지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자세하게 성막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성막의 전체 길이와 넓이, 성막 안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성막 안에 있어야 되는 물건들과 집기들 하나하나 재료와 크기 그리고 모양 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제단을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설명하고 가르쳐 주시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성경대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넓이가 5규빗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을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막에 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모세는 산 위에서 40일을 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산 위에 있는 동안 산 밑에서는 난리가 납니다. 모세와 하나님에게 원망 불평하던 백성들이 자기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주신 신을 만들자 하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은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실수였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32장에 나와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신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잘 모르는 것, 이것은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경을 공부하시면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이끌어 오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렇게 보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안 보이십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셔서 우리는 이렇게 하루하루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한다는 것은 옛날 이스라엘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확신하는 것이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이 금송아지를 누가 만들었느냐? 성경에 보니까 금송아지를 만든 사람이 바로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아론이 왜 이랬을까? 아론은 모세의 형이고 모세의 대변인입니다. 그리고 무슨 문제가 있으면 모세는 형 아론과 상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만드는 일에 앞장섰고 직접 우상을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확실한 믿음과 신앙이 없으면 이렇게 넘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아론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됩니다만 지금까지만 해도 확고한 신앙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몰려와서 협박하니까 그냥 들어준 것입니다.
나중에 모세가 와서 형에게 막 따집니다. 그랬더니 아론이 하는 변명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변명이 32장 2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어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여러분, 이 아론의 변명 참 웃깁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라 해서 금을 가져오라 했고 그것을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나왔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 아론의 심장은 방망이에 두들겨 맞는 듯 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의 반응과 그리고 모세의 반응, 그리고 백성들이 할 수 있었던 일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